배터리 결함으로 전량 리콜 조치가 발표된 갤럭시 노트 세븐에 대해 삼성전자가 한 한 발 더 나아가서 사용 중지를 권고했습니다.
삼성전자는 미국 정부가 먼저 사용 중지를 권고하자 국내 사용자들에게도 같은 조치를 취했습니다. 보도에 윤현숙 기자입니다.
주말 낮 삼성전자 서비스 센터입니다. 갤럭시 노트 세븐 고객 한 명이 배터리에 이상이 있는지 점검하고 돌아갑니다. 삼성전자는 갤럭시 노트 세븐을 쓰는 국내 소비자들에게 사용을 중지하고 서비스 센터를 방문해달라고 홈페이지에 권고했습니다. 새로운 배터리가 들어간 노트 세븐이 준비되는 십구 일 이전에는 대여폰을 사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사업상 부담이 되지만 소비자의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이번 결정을 내렸습니다.
앞서 미국 소비자 제품 안전위원회도 노트 세븐을 가진 모든 소비자는 전원을 끄고 사용이나 충전을 중단하라고 권고했습니다. 배터리가 과열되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갤럭시 노트 세븐 사용 중단 권고는 앞서 삼성전자가 발표한 자발적인 리콜보다 더 수위가 높은 조치로 평가됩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이 일 노트 세븐 이백오십만 대 리콜을 발표하면서 폭발 위험이 있는 배터리는 백만 대 가운데 스물네 대꼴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국내 소비자에 대한 노트 세븐 사용 중지 권고는 이미 검토하고 있었던 사안이고 전 세계 고객들에게 같은 수준의 안전조치를 내리기 위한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와이티엔 윤현숙입니다.